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시바마타에 왔습니다. 여기가 시부야나 신주쿠 쪽에서 전철 타고 오십 분 정도고 아직 해외분들은 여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저 여기 한번 와본 적이 있거든요. 오늘 하루 종일 여기 돌아다니면서 어, 시바마타의 매력을 전달해 보려고 합니다. 예전에 제가 왔었을 때는 이런 분위기가 아니었는데 이건 있었어요. 토라상. 시바마타가 어떤 데냐면요, 남자는 괴로워라는 야마다 요지 감독님이 찍으셨던 드라마과 영화의 배경이 됐던 동네예요. 거기 주인공분 토라상 되게 인기 많거든요. 천구백육십 년대 때쯤 작품이다 보니까 저의 부모님 세대가 완전 좋아하시는 토라상의 동네, 오토코와 츠라이요의 동네, 이걸로 유명합니다. 와, 다들 여기서 사진 찍고. 토라상이 이렇게 생기셨어요. 가족과 사람에 대한 내용이고요. 뭔가 배울 점도 많고 진짜 팬이 많은 작품이에요. 대단한 감독님이신데 명작들이 많아서요. 저도 완전 팬입니다. 시바마타역에서 진짜 일 분 거리인데 저 여기 예전에 왔었을 때 진짜 재밌었거든요. 옛날 과자를 진짜 옛날 분위기 그대로 파는 가게예요. 자판기도 로봇처럼 돼 있고 이 레트로한 분위기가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옛날에 왔었을 때 여기서 <laughs> 사진 찍었는데 뻥! <laughs> 이렇게 찍었습니다. 부모님이 남자는 괴로워를 좋아해가지고 시바마타 가고 싶다고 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런 과자들도 부모님도 저도 보면 되게 신나는 그런 감성들이 있는 과자다 보니까 와, 여기 진짜 볼 게 많네? 이렇게 되게 흥분됐던 <laughs> 기억이 있습니다. 어렸을 때는 과자 마음대로 다 못 샀는데 너무 좋다. 진짜 이렇게 팔았죠? 옛날에는 과자를.
게임이다. 그런 것들도 방법도 모르겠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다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일단 이건 쉽겠죠? 왔어요, 여러분. 어디 갔어? 이거 뭐, 어, 이거 뭐 할 수 있는 건가? 응? 아, 이거다. 어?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일단 첫 번째는 팔천팔백이십 점이 나왔던 거고요. 핫! 헉! 점수 올라가고 있어. 아이고, 아이고. 어렵다. 끝났나 보다. 어? 이게 높은 건지는 모르겠는데 네 전에 하셨던 분은 이만까지는 안 됐으니까 내가 더 점수를 땄던 게 아닐까 <laughs> 생각합니다. 여기가 근데 요즘 캐릭터들 것도 있어서 어느 세대분들이 <laughs> 봐도 재미있을 것 같아. 일단 이 층에는 장난감 박물관이 있어서 올라가서 구경해볼까 합니다. 장난감 박물관 입장권을 사봤어요. 부산에 갔었을 때도 옛날 장난감이라거나 과자 같은 걸 파는 데 갔는데 그때 생각이 나네요. 드라마에 나올 것 같아. 이제 제대로 먹거리나 즐겨볼까 합니다. 절이 있어서 절까지 연결이 돼 있는 산도라고 생각하면 돼요. 맛있는 것들이 많다고 들었는데 여기가 장어도 유명한 동네래요. 여기 들어가 볼까요? 음, 좋은 자리네요. 일단 우나주도 있고 히츠마부시도 있고 장어의 뼈 센베도 있고 일본의 장어의 맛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그런 가게인 것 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일단 산쇼 안 뿌리고 기본 맛으로 먹어볼게요. 어, 오사카에서 먹었던 맛이랑 또 다르다. 오사카에서 먹었던 건 푹신푹신한 약간 가볍고 그런 게 있었다면 여기는 무거움이 있고 그 식감 자체가 다른 것 같아요. 이건 약간 미소시루랑 다르게 다시가 들어가 있고 저는 이런 것도 좋아합니다. <laughs> 산쇼를 뿌리는 음, 여기가 쿠사당고랑 장어가 유명한 동네인데 이따가 간장도 먹어볼까 합니다, 여러분. <laughs> 절 바로 앞에 있는 장어 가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일본도 이제 야외에서는 마스크를 벗어도 되고 삼월 십삼일부터는 각자의 판단으로 마스크 키세요. 약간 이렇게 돼가지고 약간 끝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코로나 시기가. 그리고 여기 유명한 쿠사당고 무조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쿠사당고 가게 자체가 굉장히 많고요. 드라마, 영화를 찍었던 가게도 몇 군데 있는 것 같아요. 여기 타카기야상도 촬영했던 데라고 들었는데 되게 일단 분위기 너무 좋지 않나요? 역시나 여기서 먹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야마다야행 감독님이세요. 여기가 네 시 십오 분에는 라스트 오더라고 하시니까 관광하러 오시는 분은 조금 일찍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풀 전당이라는 게 풀이 쑥이에요. 진짜 먹었다. 이거 진짜 둘이 와가지고 둘이서 나눠도 될 것 같은 건데 혼자 왔으니까요. 혼자 먹을게. 지금 놀랐던 게 팥이 따뜻했어. 음! 너무 맛있는데? 와, 진짜 감동적이다. 어떻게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있지?
아, 여기 천국인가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맛입니다, 여러분. 되게 좋은 동네인 것 같아요. 뭐 내가 좋아하는 것만 먹고 있는 것 같잖아요? 근데 시바마타가 장어랑 쿠사당고가 유명하다는 거 확실하니까 나의 취향이랑 완전 맞는 동네라는 거죠. 십 분 안에 다 먹어버렸어. 오늘 평일이고 지금 방학 시기가 아니라서 시간도 좀 늦고 해서 사람이 많이 없는데 해외분들은 아직 모르는 그런 데예요. 꼭 오세요. 쿠사당고 진짜 맛있게 먹었고요. 절에 연결이 돼 있는 길이니까 절에서 기도도 해야 되겠죠? 사실 여기가 진짜 토라상 기념관, 그리고 야마다 요지 감독님의 뮤지엄, 그리고 야마모토테이라고 옛날에 부자분 집에 약간 일본 정원 같은 것도 즐길 수 있는데 <laughs> 아쉽게도 세 군데 다 오늘 쉬는 날이더라고요. 그래서 또 와서 <laughs> 구경하는 걸로 하고, 오늘은 여기 타이샤쿠텐 마지막에 기도를 하고요. 되게 멋있더라고요. 이게 다 나무로 돼 있어가지고 조각 같은 느낌이라고 할까? 여기서 이천이십삼 년이 잘 되도록 기도를 하고 오려고 합니다. 오늘 시바마타에 와봤는데 어땠어요? 아직 모르는 분들이 많지 않을까 싶어서 소개를 드렸는데 제가 정말 <laughs> 신나게 놀아버렸던 것 같습니다. 아, 여기가 진짜 영화나 드라마에 나올 것 같은 레트로한 분위기가 너무너무 좋으니까요. 관심이 있는 분들은 전철 타고 천천히 그리고 일찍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은 봄이니까 좀 가볍게 입고 봄 느낌 살살 내게끔 찍을까 생각했는데 어, 아무래도 지금은 겨울이라서 못하겠어요. 그런 거. 너무 추워.